자, 두 번째 챕터 건축 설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설비는 전문 영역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만큼 급수, 배수, 난방, 가스, 소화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는 상황이고, 지금 우리가 굉장히 또 중요하게 보고 있는 부분이 이런 소화, 불에 관련된 이런 사고에 관련된 거라서 굉장히 좀 중요한 파트인데, 우리는 그냥 겉핥기 정도 넓게 내용이 어떤 게 있는지 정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먼저 급수와 배수. 물을 이렇게 틀어서 받는 게 급수고요. 물을 내보내는 거, 하수도로 내보내는 것이 배수. 그리고 위생설비는 우리 보통 욕실에서 쓰는 변기나 세면대, 뭐 샤워기에 이런 배수 같은 것들을 위생설비라고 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먼저 급수설비는 세면기나 변기, 그리고 싱크대 등의 위생기구 및 물이 필요한 장소에 필요한 수량을, 물의 양을 필요 압력으로 어느 정도는 압력이 나와줘야지 물이 팡팡팡 나오겠죠. 그럼 물을 공급하는 설비를 급수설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급수 방식 몇 가지가 있는데, 음, 지금 표가 다음 페이지까지 이어져 있어요. 수도 본관이 공급 가능한 높이 이상의 위치에 있는 위생기구는 가압 장치, 압력을 더해주는 거예요. 그것을 이용해서 필요 급수 압력을 충족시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우리 집이 이렇게 있으면 보통 우리의 수도 본관은 이렇게 지하를 통해서 많이 올라오죠. 그런데 보통 우리 샤워기는 이 정도 높이, 한 천팔백 정도 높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물이 들어갈 때는 땅에서부터 물을 끌어올려서 이렇게 팡 쏴줘야 되는데 이런 압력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압력이 잘 나오는데 이렇게 아파트 건물은 위에 이렇게 물탱크를 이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여기서 압력을 가한다는 것은 물론 기계로 쏴줄 수도 있겠지만 기계로 쏴주는 거 말고요. 이 물이 낙하하는, 떨어지는 압력에 의해서 물이 십 층, 구 층, 팔 층, 칠 층 이렇게 떨어지면서 물이 샤워기를 통해서 팡팡팡 나올 수 있는 그런 압력을 충족시키기도 합니다. 자, 급수 방식의 종류 몇 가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수도 직결 방식입니다. 보통 일 층에서 이 층 정도 낮은 건물 같은 경우에는 굳이 물탱크를 이고 있지 않아요. 보통 이 층 넘어가는, 또 삼 층 넘어가는 이런 건물들은 보통 물탱크를 머리에 이렇게 이고 있는데, 수도 본관에서 급수관을 당겨서 인입하여 집어넣어서 필요 개소에 필요한 위치에 직접 급수하는 방식이고요. 가장 위생적입니다. 이게 왜 위생적이냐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면 우리가 이렇게 삼 층이라고 보고요. 물탱크를 이고 살아요, 우리는. 그리고 떨어지는 물을 가지고 필요 압력을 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 층은 이렇게 떨어지는 거 필요 없이 수도 본관에서 그냥 물이 들어와도요, 충분히 압력이 나온다라고 보고 있어요. 샤워기 같은 경우죠.
그래서 물탱크가 지금 수도 직결 방식은 이 수도 본관, 시수도에 바로 꽂아버리기 때문에 물탱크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탱크가 없다는 것은 그만큼 물탱크 안에 물이끼, 물때 같은 것들이 끼지 않아서 가장 위생적인 방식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점은요, 갑작스런 물이 끊겼어요. 그럴 때 급수는 바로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물탱크를 이고 있었다면 이 물탱크에 남아있는 물을 다 쓸 때까지는 물이 나온다는 말이죠. 그런데 이 수도 본관 방식은 물탱크가 없기 때문에 단수가 되면은 물이 바로 끊겨버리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 고가 수조 방식. 높은 곳에 수조를 이고 있는 거예요. 머리에 이렇게 보통 우리 일반적으로 노란색 물탱크 많이 이고 있죠. 노란색, 파란색. 아파트나 건물 옥상에 고가 수조, 높은 수조, 그러니까 탱크를 설치하여 떨어지는 중력에 의하여 급수를 합니다. 일반적인 방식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대부분이라고는 하지만 지금 우리가 밑으로 지하로 많이 보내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이라기보다는 아직까지 한 십여 년 전까지는 보통 이렇게 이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는 방식이 조금 바뀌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떨어지는 압력으로 하기 때문에 항상 일정한 수압이 나와요. 물이 떨어지는 힘이 생각보다 세거든요. 그리고 항상 저수량을 확보할 수 있어요. 물탱크가 생각보다 굉장히 크죠. 막 사람이 들어가서 청소를 막 하잖아요. 그만큼 많은 물을 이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이 물을 확보를 하고 살고 있다는 소리고요. 단수가 되었어요. 시 본관에서 이렇게 물을 끌어올려서 담아놓고 쓰는데 단수가 되었으면 이 수조에 남아있는 물을 다 쓸 때까지는 이용이 가능합니다. 대신 물탱크 얼마나 무겁겠어요. 그래서 옥상 부분에 이렇게 보라던가 슬라브를 보강, 이 무게에 대한 보강이 좀 필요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또 최근에 많이 쓰고 있는 게 뭐냐면 압력 수조 방식입니다. 고가 탱크를 설치하기 어려운 경우에요. 요즘 굉장히 가벼운 그 방식으로 건축물을 많이 짓고 있죠. 에스알씨조 같은 경우에는 이 슬라브나 보가 좀 약간 얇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무거운 걸 이고 있기에는 이, 이 뭐죠? 구조가 좀 버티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게 고가 탱크를 설치하기 어려운 경우에 사용을 많이 하게 되고요. 이렇게 지하, 지하실, 그라운드 레벨보다 땅속에 이렇게 물탱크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압축 공기로 물을 밀어 올려서 샤워기를 트는 그런 방식입니다. 대신에 이렇게 옥상에서 이고 있으면서 떨어뜨리게 되면은 굉장히 싸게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지하에서 끌어올리려면은 그만큼 태-, 펌프가 필요한데 그만큼 설비비가 더 비싸게 되고요. 이 펌프가 혹시나 고장이 나게 되면은 유지 관리를 해야 돼요. 보수를 해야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다소 힘들다는 것은 이 옥상에 이고 있는 고가 수조보다는 이 지하 압력 수조 방식이 조금 더 힘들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펌프로 밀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수압 변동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우리가 떨어지는 힘으로 할 때는 굉장히 일정하게 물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정하게 물이 나오는데, 이렇게 쏘아 올리는 힘이 좀 부족한 순간에는 수압이 좀 약하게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단점. 그리고 탱크가 없는 부스터 방식도 있어요. 수도 본관에서 직접 급수 펌프로 급수를 하는 거예요. 바로 수도 본관에서 지하 탱크 없이 바로 쏘아 올리는 거죠. 전력 소비, 전기세가 많이 들겠죠. 펌프가 돌아야 되니까. 그리고 자동 제어 시스템 고장이 나면은 좀 수리가 어렵다. 전문가가 좀 필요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그림으로 설명해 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이전에 좀 중요한 내용이 있어서 이전 페이지 사십삼 페이지에 water hammering 작용, 이거 뭔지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수격작용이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water hammering, 물이 망치처럼 친다는 소리죠. 음, 이렇게 직진으로 물이 진행을 보통 하죠. 하다가 꺾이는 순간이 있어요. 이렇게 꺾였을 때 만약에 이렇게 팡 꺾이는데 물이 오다가 그 힘을 버티지 못하고 이 배관의 벽을 빵 치는 거예요. 그것이 water hammering입니다. 물이 망치처럼 친다고요. 급수관 내에 유속, 물의 흐름이 급변하는 거죠. 이렇게 가다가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때 충격으로 인하여 소음이나 진동을 유발하는 현상입니다. 원인은 유속의 급정지 시 충격 압력으로 발생합니다. 이렇게 진행하다가 부딪히는 거죠. 그리고 관경, 이 파이가 작거나 유속이 클 때, 빨리 물이 흐를 때 발생합니다. 밸브를 급하게 틀었어요. 그래서 물이 세게 진행을 하는 거예요. 수압이 올라갈 때 이 벽체를 빵 치는, 여기서 말하는 벽은 진짜 벽이 아니라 이 파이프, 수도의 벽체를 물이 치는 현상입니다. 방지 대책은 공기실 설치. 제가 지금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데, 음, 보통 꺾인다는 것은 이렇게 꺾이거든요. 물이 가다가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여기서 팡 부딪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설치할 때 이 위쪽에 공기실이라고 하는, 이게 흘러가는 길은 아니고요. 이 물을 약간 분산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을 한 번 더 두는 뭐 그런 개념으로 볼게요. 좀 전문적으로 본다면 자세하게 그릴 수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꺾이는 부분을 위쪽에 약간의 공간을 좀 확보를 해서 공기실을 설치하면 물이 오다가 약간 분산되면서 이 벽으로 치는 현상이 조금 덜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관경, 이 파이프의 파이를 좀 키우는 거예요. 좀 굵은 파이프는 가는 파이프에 비해서 물이 좀 천천히 흐르게 됩니다. 비교적이요. 그래서 좀 관경을 늘리게 되면은 water hammering이 좀 적고, 그리고 물을 천천히 틀면 됩니다. 밸브 조작을 천천히 틀면은 물이 좀 천천히 흐르죠. 그래서 벽을 빵 치는 현상이 조금 덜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water hammering이 시험에 한 번씩 나와서 제가 빼먹지 않으려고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급수 관경인데 지금 보시면 대표적으로 우리 대변기 flush 밸브 부분 좀 알아둘게요. 우리 지금 flush 밸브가 뭐냐면 우리 일반적으로 이렇게 변기는 이런 물탱크를 이렇게 이고 있으면서 여기서 물을 받아서 일정 용량의 물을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거나 돌리면 이렇게 씻으면서 내려가는 방식을 쓰고 있죠. 물탱크에 물을 받는 게 일반적인 집에 쓰는 건데, 공중 화장실 한번 보세요. 이렇게 변기가 있고요. 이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생긴 길쭉한 밸브가 하나 있어서 밸브를 숑 누르면 물이 탱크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수도 본관에서 물을 틀어서 흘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한꺼번에 많은 물을 흘려야 돼가지고 다른 거에 비해서는 이 급수관이 좀 굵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꺼번에 많은 물을 흘려버리고 다음 사람이 들어왔는데 이렇게 우리 물 받을 시간이 좀 필요하잖아요. 우리 집은. 근데 여기서는 <clears throat> 물 받을 시간이 필요 없고 그냥 바로 수도에서 물을 흘려서 씻어서 내려가는 방식. 이렇게 하는 것이 플러시 밸브 방식입니다. 그래서 급수관이 굉장히 좀 굵고요. 우리 세수하는 건 한꺼번에 그렇게 많은 물은 필요 없어요. 조금 적게 나와도 세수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욕조는 한꺼번에 물을 좀 받아야 돼가지고 대변기만큼 물이 빨리 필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굵게 이렇게 하고 있고요. 비데는 세면기랑 좀 같이 급수 환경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높이에 의한 수압 차이로 급수하는 방식 이미 다 나왔죠. 항상 일정한 수압, 대규모 급수, 고가 탱크. 높이가 높이 이렇게 물탱크를 이고 있어서 떨어지는 물의 압력으로 샤워기를 틀고 대변기에 물을 틀고 이렇게 하는 방식이 고가 수조 방식. 자, 그리고 급수 <clears throat> 설비에서 물 틀 때 water hammering 아까 설명드렸죠. 밸브가 이렇게 꺾일 때 이렇게 공기실을 설치해주면 물이 이렇게 분산이 되면서 <clears throat> 훨씬 더 수격작용을 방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급탕 설비는 쉽게 말하면 따뜻한 물을 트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보일러 이렇게 작동하실 때 온수라고 작동하는 경우도 있지만 예전 보일러들은 급탕이라는 말을 되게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급탕 버튼을 누르면 따뜻한 물을 쓰고 뭐 이렇게 썼는데 이렇게 온수 설비에 해당되는 것들을 급탕 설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급탕 계수가 적을 경우 설비비는 저렴하다. 뭐 당연한 말을 하는 것 같고요. 자, 순간 온수기 가스 또는 전기를 열원으로 하고 물 용량을 감지하는 전자식이 널리 사용됩니다. 이 순간 온수기는 내가 그냥 물을 틀어서 쓰면은 그냥 알아서 조그만 탱크가 데워서 그때그때 이렇게 온수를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요. 우리 보일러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물이 정말 순간적으로 따뜻하게 많이 나오는 그런 탱크를 이고 있는 기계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탕형 탕비기는 항상 일정량의 온수가 저장되어 있는 탕비기예요. 그 저장을 하고 있다. 급탕 온수를 저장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학교나 기숙사 등 일정 시간에 보통 우리 학교나 기숙사 보면은 낮에는 따뜻한 물 잘 안 써요. 퇴근하고 그러니까네 하교하고 이렇게 따뜻한 물을 한꺼번에 쓰게 되죠. 그럴 때는 저장이 돼 있는 것을 좀 이렇게 해줘야 한꺼번에 많은 양의 온수를 요하는 곳에 적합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기수 혼합 시 기는 공기, 수는 물, 공기와 물을 혼합해서 따뜻한 물을 쓰는 건데요. 병원이나 공장 등 증기를 열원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병원 같은 경우에도 한꺼번에 많은 물을 틀어야 되는데 그 데울 시간이 좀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이 증기, 뜨거운, 뜨거운 수증기를 직접 물속에 불어넣어서 이 물을 따뜻하게 해주는 방식, 순간적으로 많은 양의 물을 써야 될 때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앙식 급탕 방법입니다. 보통 우리 호텔에서는 그 욕실마다 온수기가 있는 게 아니죠. 그냥 중앙기계실에서 뜨거운 물을 한꺼번에 끓여서 온수 배관을 통해서 각 방에 공급을 해줍니다. 호텔이나 병원, 아파트 등 급탕 개소가 많은 대규모 건축물에 적용 시 경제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호텔도 보면 낮에는 조금 비어있다가 밤에 관광 마치고 들어와서 한꺼번에 씻게 되는데 그때 많은 양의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땐 이렇게 예, 한꺼번에 중앙기계실에서 배관을 통해서 각실로 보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증기나 가스, 전기 또는 석탄 등을 열원으로 하는, 뭐 다양하게 열원으로 하는 가열장치를 설치하여 그냥 온수를 만들어 주는 게 뭔가요? 급탕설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온수에 급탕을 그냥 같이 묶어버리시면 좋겠어요. 우리 보일러 예전에는 급탕이라고 많이 썼었는데 요즘은 온수라는 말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자, 배수 설비입니다. 배수, 물을 내보내는 거죠. 배수의 종류, 하수, 우리 하수구에는 오수가 나가기도 하고 우수가 나가기도 해요. 우리 도면에 보시면 우수 배관이 따로 있고요. 오수 배관도 따로 있습니다. 우수 그리고 공업용수 같이 거의 오염되지 않은 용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공업용수일 수도 있고 조경용수도 거의 뭐 농약 이런 거 말고는 딱히 그렇게 오염될 게 없어요. 그리고 특히 도시에는 그렇게 막 식물을 그냥 관상용으로 키우기 때문에 약도 많이 안 치죠. 그래서 바로 오수관으로 내보내는 그런 상황이고요. 오수는 생활하수와 산업폐수, 우리가 주로 내보내는 건 생활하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오수는 좀 더러운 거죠. 대소변기 또는 비데에서 나오는 물들을 따로 배관을 통해서 나가서 정화장치를 할 수 있게 나오고요. 잡배수, 세면기나 욕조, 싱크, 주방기구, 세탁기, 세제 사용하는 거, 거기에서 나오는 배수는 또 따로 배수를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수 폐수는 공장이나 병원, 연구소 등에서 굉장히 화학 물질 같은 거, 약품을 포함한 거, 유해성, 유독성이 있는 거, 이것은 일반 배수구에 또는 하수도에 방류하면 안 되죠. 따로 정화를 해서 내보낼 수 있는 배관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트랩. 이 문제가 또 생각보다 한 문제씩 나와요. 배수관에서 유해가스의 역류를 방지하는 것입니다. 배수관의 일부에 봉수가 고이게 하는 경우입니다. 자, 우리 세면기 밑에 보시면은요, 배관이 이렇게 일자로 나와 있는 건 잘은 없어요. 요즘 제가 보니까 이렇게 뭐랄까요? 이렇게 구부릴 수 있는 좀 flexible한 요런 아이들이 나오던데, 이런 것들도 일자로 두시는 것보다는 구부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flexible한 거니까 본인이 이렇게 구부려서 좀 두시면 냄새가 좀 덜 올라오게 될 거예요. 이렇게 구부러져 있으면 여기 S자 부분에는 항상 물이 고여 있죠. 이렇게 항상 물이 고여 있는 부분에 물을 봉수라고 합니다. 트랩의 종류 S트랩. 이렇게 S처럼 생겨서 바닥에 꽂아주는 겁니다. 세면기나 대변기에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사이펀 작용으로 봉수의 파괴 가능성이 높다. 봉수가 파괴된다는 것은 물은 깨지진 않죠. 그냥 봉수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사이펀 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뭐 굉장히 전문적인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좀 비전문가 입장에서, 제가 비전문가라는 거는 설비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좀 쉽게 설명을 드리자 보면은 이렇게 배관은 중앙 배관과 개별 배관이 연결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물을 딱 쓰면은 물이 슝 내려가는데, 사이펀 작용은 자기 사이펀과 유도 사이펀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기 사이펀은 이렇게 세면대에 물을 받아놓고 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쓰다가 한꺼번에 물을 뽕 빼낸 거죠. 그랬더니 얘가 한꺼번에 막 빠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속이 좀 세집니다. 유속. 빨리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봉수를 데리고 가버리는 겁니다. 자기 사이펀. 이건 쉽게 설명을 드리는 건데 뭐 전문가 입장에서 조금 유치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물을 데리고 가버리는 것이 자기 사이펀, 또는 이렇게 중앙 배관에 엮여 있는데 예를 드는 겁니다. 옆집에서 물을 한꺼번에 너무 많이 내보낸 거예요. 세게. 그래서 압력이 올라가면서 이 봉수를 잡아당겨 버리는 거예요. 나는 물을 쓴 적이 없는데. 이것은 유도 사이펀이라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해한 대로 설명을 좀 드리고요. 각종 사이펀 작용 두 가지, 자기 사이펀과 유도 사이펀, 이걸로 인하여 봉수의 파괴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아무래도 보시는 것처럼 물이 일자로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좀 유속이 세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P트랩. P자 모양이죠. 이렇게 P자 모양. 이것은 벽으로 꽂아주는 방식이에요. 우리 세면대 같은 경우에도 벽으로 꽂는 방식 굉장히 많이 있고요. 우리 그 공항 한번 가보시면은요, 바닥에 이런 거 배관이 없어요. 그래서 왠지 변기가 떠 있는 것 같은 느낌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벽체에 있는 이 배수구에 물을 연결해서 내보내기를 하는 거예요. 이 물이 옆으로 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봉수가 이 위에 있는 S트랩보다는 조금 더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U트랩. 딱 봐도 U자처럼 생겼죠. 이것은 가로 배관인데요. 여러 가지 물들을 다 모아서, 아니 여기서 모을걸. 다 모아서 중앙 처리 시설로 가는데, 이것이 너무 빨리 가버리면 이 중앙 처리 시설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모여 있잖아요. 해서 역류할 수도 있어요. 이 봉수가 파괴가 돼서. 그래서 이것을 U자로 만들어서 항상 물이 고여 있게 하고, 이 중앙 처리 시설에 있는 악취나 이런 벌레들이 못 넘어오도록 유해가스의 역류를 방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U, U자 모양으로 생긴 U트랩입니다.
자, 그리고 드럼 트랩입니다. 부엌 싱크대에 설치하게 되고요. 찌꺼기 제거가 편리해서 편리하며 봉수의 파괴는 적습니다. 우리 이렇게 보시면 세-, 그 싱크대에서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가 안 들어갈 수는 없어요. 조그만 것들이 막 들어가요. 그러면 이렇게 밑에 싱크대 문 열어보시면 이렇게 큰 어떤 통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물은 약간 밑으로 꽂아가지고 음식물 같은 것들이 이렇게 밑으로 가라앉게 하고 물은 위쪽으로 빠져나가게 해서 이만큼 드럼통 모양으로 큰 봉수를 가지고 있는 것이 드럼 트랩 되겠습니다. 부엌 싱크대에 설치한다는 것이 가장 키워드. 자, 그리고 벨 트랩이에요. 욕실 바닥에 설치를 많이 합니다. 찌꺼기가 이렇게 이렇게 위에 뚜껑 같은 종 모양의 뚜껑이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머리카락이 걸려도 이렇게 안으로 잘 안 들어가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봉수가 있어서 빠지는 것은 조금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이 차이면은 이렇게 물만 넘어가고 찌꺼기는 요 밑에 가라앉거나 위에 걸려 있어가지고 뽑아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벨 트랩입니다. 욕실 바닥에 쓴다는 것이 가장 키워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종 모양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벨 트랩. 자, 그리고 그리스 트랩이에요. 우리 막 삼겹살집 이런데 기름이 엄청 많이 생기는데 그것을 배관으로 계속 내보내버리면은 언젠가는 배관이 막히겠죠. 그래서 이 그리스 트랩이 안 돼 있는 어떤 나라에서는 배관에 기름이 쌓인 게 너무나 큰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시의 동맥경화라고 부를 정도로 이렇게 기름들이 많이 쌓여 있어요. 식당 등에서는요, 이렇게 바닥에 좀 넓은 트랩을 설치를 해서 물이 들어가고 찌꺼기는 가라앉고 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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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갈 동안 기름은 위쪽으로 떠서 뚜껑을 열면은 기름을 걷어낼 수 있는 그런 트랩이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리스 기름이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합니다. 자, 이렇게 몇 가지 트랩의 형태를 봤고요. 그 전 페이지 다시 한번 가볼게요. 트랩에서 봉수가 파괴되는 원인, 이것도 시험에 종종 나와서 파괴된다는 것은 깨진다는 게 아니라 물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이 봉수가 없어지면은 이 아래쪽에 있는 조금 안 좋은 것들이, 가스라던가 냄새 같은 것들이 올라오게 되거든요. 첫 번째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자기 사이펀 작용입니다. 순간적으로 많은 물을 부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트랩에 고여있던 봉수를 데리고 가버리는 거죠. 자, 그리고 흡출작용, 이거 유도 사이펀인데요. 수직, 아, 배수 수직관에 가깝게 트랩을 설치할 경우 배수 수직관 상부에서 일시에 다량의 물이 낙하하면 음, 순간적으로 배관 내에 진공이 발생한다고 하고요. 트랩 내의 봉수가 빨려 나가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기 사이펀이나 유도 사이펀이나 좀 개념은 비슷한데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조금 유치할 수도 있겠지만 한꺼번에 많은 물을 부었거나 아니면 옆집에서 한꺼번에 많은 물을 썼거나 이렇게 해서, 아, 물론 옆집은 아닙니다. 옆에 있는 기구에서 많은 물이 빠져나갈 때 이렇게 빨아당겨 버리는 것, 그런 것 정도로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음, 좀 특이한 게 모세관 현상인데요. 저는 이걸 이렇게 설명을 해요. 머리가 기신 분이 머리를 막 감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감으면 안 되겠지만 머리카락이 이렇게 걸리는 거죠. 여기에. 본인이 걸려고 한 건 아니겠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머리카락이 걸린다거나 아니면 걸레 빨았어요. 빨았는데 그 섬유질이 이렇게 딱 걸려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모르고 내가 이제 외출했다거나 며칠 집을 비웠어요. 그랬더니 여기에 이 머리카락이나 섬유질이 이 봉수를 흡수를 해서 밑으로 똑똑똑똑 천천히 내보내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 부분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빨려 나가면서, 물론 순간적은 아니고요. 좀 물이 마르듯이 천천히 이 물을 빨아당겨 버리는 현상, 이것을 그냥 모세관 현상이라고 보고 싶고요. 그리고 뭐 모세관 현상은 아무래도 여기 실금 같은 게 가서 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를 모세관 현상으로 보는데 저는 일단 명칭을 할 때 약간 이해하기 쉽게 머리카락 걸렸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발, 여행 갔어요. 한 한 달 정도 여행 갔더니 이 봉수가 말라버린 거죠. 증발해버리는 거. 요렇게 했을 때도 밑에 이게 무슨 냄새냐, 이 가스가 올라오는 현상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봉수가 파괴되는 원인 혹시나 문제에 나오면 거기에 있는 거랑 없, 있는 거에서 없는 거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봉수의 파괴 원인과 관계가 먼 것은 직접 배수랑 간접 배수 뭐 어떤 개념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모세관, 증발, 유도 사이펀, 자기 사이펀 이런 것들 없, 없애버리고 나머지는 틀린 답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욕실 바닥 키워드죠. 벨트랩, 종 모양. 그래서 이렇게 물이 있고 여기 물이 나오고 이렇게 종 모양으로 이렇게 어떤 머리카락이나 섬유질이 걸릴 수 있게 하고 물이 이렇게 차 있으면서 요 구멍으로 나가는 그런 방식이 벨트랩이었습니다. 자, 위생기구 한번 볼게요. 보통 우리 세면기 알고 계실 거고요. 손 씻을 때, 얼굴 세수할 때 쓰는 거 세면대 또는 세면기라고 보시면 되겠고, 바닥에서부터 칠백오십 정도의 높이, 생각보다 많이 높지는 않아요. 이게 너무 높아버리면 이렇게 세수할 때 팔꿈치로 물이 줄줄 나올 수 있는데 약간 수그려서 세수하는 정도라고 보면 되시고, 어린이들은 발판 밟고 올라가서 세수하죠. 그래서 높이를 요 정도 머릿속에 가지고 계시고요. 대변기 방식, 로우 탱크식, 로우예요. 낮은, 낮은 탱크. 물탱크가 낮게 설치되어 일반 가정에 주로 사용합니다. 하이 탱크에 비하면 소음이 적은데요. 이렇게 탱크가 바로 나 앉는 자리 뒤에 바로 있어요. 그래서 물을 일정량 받았다가 내가 밸브를 통 내리면 이 물이 씻어서 이렇게 나가는 방식, 이것이 로우 탱크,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방식이고요. 요즘 보니까 좀 예쁘게 이렇게 일체형으로 붙어 있는 것도 있던데 이게 원피스형이라고 제가 알고 있고요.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는 일반적인 방식은 투피스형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원피스형은 아무래도 이 안에 이 어떤 뭐 이렇게 수압을 세게 하는 기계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고장날 가능성도 있고 좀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하이 탱크식은 우리 예전에 예전에 뭐랄까 되게 오래된 식당 같은 데 가면은요, 이렇게 변기 모양도 좀 이렇고 요 밸브 잡아당겨서 이 물이 떨어지는 힘으로 씻어내리는 방식, 이것이 하이 탱크식이에요. 그래서 물이 떨어지는 압력으로 대변기를 세정하는 방식, 높이가 조금 높아야 이 떨어지는 압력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높이는 외울 필요 없어요. 자, 그리고 플러시 밸브식 아까 잠깐 설명드렸는데요. 이거는 탱크를 이렇게 이고 있는 게 아니죠. 이고 있는 게 아니라 물을 받고 뭐 기다릴 시간이 없어요. 다중 이용시설에 한꺼번에 사람이 몰리는데 물이 안 받아졌다고 이 물을 못 내리게 되면은 아무래도 다음 사람이 불편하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급수관에 직접 이 플러시 밸브를 설치를 해서 이십오 밀리미터라 그랬죠. 조금 굵어요. 세면기가 십오 밀리미터였잖아요. 어, 네, 세면기가 십오 밀리미터. 거기에 비해서 굉장히 굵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순간적으로 많은 물이 이렇게 흘러나와서 순간적으로 씻어내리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명칭이랑 관경도 같이 좀 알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통기관. 관 내의 압력을 조절하고, 아까 우리 그 공기실처럼 비슷한 그런 개념으로 봤으면 좋겠고요. 트랩의 봉수를 보호하고 배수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뭐 그런 개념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한번 볼게요. 쉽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변기가 하나 있어요. 변기가 하나 있고 이렇게 어, 또 그려야 되나? 변기 해서 물이 이렇게 빠져나가잖아요. 쉽게 그리면. 근데 이렇게 빠져나갈 때 너무 빨리 빠져나가거나 하면은 봉수를 보호한다는 것은 이 사이펀 작용, 사이펀 작용 이것을 조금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고요. 이렇게 순간적으로 확 나가면 압력이 올라가면서 이 봉수를 데리고 나간다고 했죠. 그런데 이렇게 공기실이라고 해서 쉽게 그리면 이렇게 중간에 구멍을 연결을 해서 공기층과 연결이 되도록 하면요, 이렇게 물이 나갈 때, 물이 나갈 때 이렇게 확 세게 되는 것을 약간 사이다 뚜껑 약간 열어두듯이 공기를 약간 넣어주면 이 물이 한꺼번에 컬컬컬 안 나간다고 해요. 그리고 이게 제가 또 한번 설명할 때 한 번씩 하는 얘기가, 사이다를 이렇게 붓는데 급한 마음에 이렇게 부으면 이 물 빨리 안 나가죠. 그런데 약간 기울여 가지고 공기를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 순간적인 압력이 낮아지면서 물도 원활하게 흐르고, 이렇게 확 뒤집어 버리면은 한꺼번에 잘 나가기도 힘들고 압력만 올라가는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하는 그런 역할 정도로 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기울이면은 공기가 차면서 조금 더 원활하게 만들어 주는 거고, 이것도 여기다가 공기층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공기를 통하게 하면은 압력이 순간적으로 좀 낮게 해주는 그런 현상입니다. 일단 위생기구 하나당 하나씩 이렇게 구멍을 내주는 것, 공기 구멍을 내주는 것을 각계 통기관, 각계 전투, 각계 통기관이고요. 그 이렇게 쭈루루 변기가 되게 많은 경우 있죠. 물론 칸막이 다 있으실 것이고, 되게 변기가 많을 경우에 여덟 개를 하나의 통기관으로 보호하여 설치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설명에 알맞은 통기 방식. 우리는 지금 이거 왜 하는지를 배웠고요. 여기 문제에서는 이렇게 물어봐요. 각 기구 트랩마다 하나씩 통기관을 설치한다. 트랩은 아시죠? 이렇게 S트랩 또는 P트랩. 여기마다 하나씩 공기구멍을 빼주는 거예요. 이것은 각개 통기 방식이었고 여덟 개를 묶어서 하는 것은 루프 통기 방식. 이 두 가지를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